안녕하십니까. 김씨바버샵의 할리조지아입니다. 이번은 2탄으로 저번에 소총을 이야기했었는데 이번에는 밤에 볼 수 있는 야시경을 한번 소개시켜드리려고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잠깐 소개시켜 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서구 서바이벌 부회장 이창섭이라고 합니다.
서바이벌 회장님.
네네.
네. 뭐 대표님도 갖고 계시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그냥 영업.
<laughs> 예.
네.
잠깐 오늘 야시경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살짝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걸 만드는 회사는 GSCI라고 해서 캐나다 회사입니다.
우와.
Made in Canada. 근데 이 튜브의 기술은 유럽산이에요. 캐나다산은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근데 왜 캐나다산이 우리나라 없습니까?
네, 우리나라는 이 정도 수준의 야시경을 못 만들어요.
야시경이?
그러니까 제일 최고의 기술은 거의 미국이고요.
아, 네.
미국 다음에는 러시아, 유럽산인데 러시아도 이 정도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만원경이네요?
네, 이게 장난감인데 얘는 싸구려.
네.
얘는 5만 원.
가격 이렇게 말씀해 주셔도 되나요? 5만 원이요?
네, 그리고 얘는 2,300만 원입니다.
얼마요?
2,300만 원.
230만 원, 2,300만 원이요?
아, 네네.
<laughs> 지금 2,300만 원짜리 지금 가져오신 거예요?
네네.
<laughs> 네. 2,300만 원이요?
네, 소비자가 2,300만 원입니다.
야, 싼 거하고 비싼 거 뭐 차이점 뭐예요?
싼 거 비싼 거 차이점은 어두운 데서 얘를 봤을 때 이렇게 선명하게 잘 보이느냐, 아니면 뭐 노이즈가 껴서 이렇게 막 안 보이느냐, 뭐 그런 차이.
네. 네. 네.
그러니까 얼마만큼 볼 수 있냐, 거리.
아,
그런 차이입니다.
아.
잘 보이면 잘 보일수록 멀리 보이겠죠.
서바이벌 할 때 밤에도 하시는가 봐요?
하죠. 하는데 이거 끼고 하는 사람은 없죠.
근데 왜 사요?
이거요? 뭐 취미생활로 사냥하는 사람들도 살 수도 있고요.
사냥도 한다고 이걸로요?
네네. 그냥 멧돼지 사냥하시는 분들.
네.
이런 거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써멀이라고 그래서 그 열화상 카메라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네.
그런 것도 사용하고 계십니다.
서바이벌 할 때 써야 하는 거 아니에요?
서바이벌 때 이거보다 좀 싼 거.
아하.
700만 원, 아니면 뭐 400만 원, 뭐 그런데 한 1,000만 원 정도 돼도 좀 좋은 거 사시죠.
700만 원? 네. 아.
이거는 뭐 거의 군 쪽에 사용하는 건데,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사용할 수 있는, 그 민간인이 사용할 수 있는 최고 등급 사양이긴 해요.
네. 야, 2,300만 원이 최고 등급입니까?
그렇죠. 양안에서는. 그리고 국내에서는 뭐 거의 저희 민수용으로 최고 등급 갖고 오는 건 저희가 처음이에요.
네. 아, 회사 이름이?
저희 녹스 택티컬입니다. 녹스 택티컬.
녹스 택티컬.
네네.
네. 검색하시면 나오죠?
네, 자막으로 깔아주시죠.
아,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녹스 택티컬.
네네.
네.
한번, 네.
아, 기가 막히네. 좀 이따가 제가 보러 가겠습니다.
네.
바깥으로. 지금 어두우니까. 네. 지금 야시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어둡습니다. 한번 잘 보겠습니다.
우와! 자,
제 왼쪽으로 옮겨. 네.
네. <laughs> 기가 막히네요.
네, 저쪽 별 보러, 하늘 보러 한번 가시죠.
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카메라 봤는데 어둡습니다. 저쪽 한번 갈까요? 자, 지금 현재 어둡습니다. 됐습니다. 네. 우와! <laughs> 설명 조금만 해주시죠.
네, 이건 폼값이라고 그래가지고 이 어두운 데 볼 때 노이즈 같은 거 생기는 그 값하고 해상도하고 해서 이 선명도가 달라져요.
네. 아,
그래서 이게 비싸면 비쌀수록 지금 화면에 노이즈가 별로 없잖아요.
네. 아,
네, 저렴한 제품들이 노이즈가 막 껴요.
네.
그 IS 모드 밤에 볼 때 하늘 좀 위로 올려다 볼게요.
네네. 네. 오! <laughs>
별 같은 게 보이죠?
네.
네, 별 보는 용도입니다. <laughs>
아, <laughs>
그래서 네, 좀 저렴한 제품들은 네, 약간 좀 해상도가 떨어지긴 하는데 지금 여기 국내에서 민간인이 가질 수 있는 최고 사항의 수준입니다.
야, 기가 막히네. 네. 돌아볼게요, 이렇게. 네. 네.
이게 합법적으로 가질 수 있는 최고 사항.
와. 이 불법도 있고 합법적인가 보죠?
불법은 이제 미국에서 이제 <clears throat> 규제되어 있는 것들 갖고 오는 건데,
네. 저쪽 한번 보겠습니다. 하늘도 하나 보고. 아, 기가 막히네.
네, 한번 떼볼게요. 야시경 한번 떼볼게요. 한번 위에 보세요.
네.
아무것도 안 보이죠?
네, 아무것도 없습니다. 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기가 막히네요. 네, 천천히 보겠습니다. 자, 이쪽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제가 카메라 다시 맞춰보겠습니다. 와. <laughs> 야, 기가 막히네요. <laughs>
근데
영화에서만 보던 거 아닙니까?
뭐 그렇긴 한데
자, 다들 궁금하시는 게 헬멧 뭐 얼마 하겠어. 군대에서 뭐 보급해 준 거니까. 근데 요거는
이거는 뭐 240만원 정도?
240만 원이요.
네, 헬멧만요.
헬멧만.
네, 뭐 이런 기자재들 빼고요.
조금만 설명해 주십시오.
헬멧은 지금까지 나온 헬멧들 중에서 제일 가벼워요. 보통 예전에 이게 헬멧만 한 1.5kg 정도 했는데 한 500g 줄었어요.
아, 아니, 네. 네. 와, 그 차이가 많이 나는가 보네.
네, 근데 성능은 더 좋아졌는데 더 가벼워진 거죠.
네.
그리고 여기는 뭐 야시경 달 수 있는 마운트,
아,
이 마운트에 장착을 하고, 네, 얘를 내리면 야시경 이렇게 내려와서 볼 수가 있는 거죠.
아, 아, 영화에서 보던 그 장면이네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다시 올릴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네.
그리고 야시경 제품이 올리면 자동으로 꺼져요. 이렇게 하면 켜지고 이렇게 하면 꺼집니다.
네. 아, 그래서 영화에서 보면 내리고 올리고 하잖아요.
그런 사람도 있고요.
네.
그냥 보통 작전할 때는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그냥 벌려버립니다. 그래도 보이거든요. 시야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벌려버려요.
아,
그리고 얘는 특이한 게 벌리면 또 꺼집니다. <clears throat> 한쪽으로도 꺼져요. 이렇게 하면 얘만 꺼지고, 이렇게 하면 다 꺼지고, 이렇게 하면 얘만 켜지고.
야, 이거 뭐 저녁에 불빛 없어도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지나다니다가.
그렇죠. 약간의 이렇게 야시경 원리가 미세한 빛을 증폭시켜서 보이는 거기 때문에 뭐 약간의 빛만 있어도 잘 보이죠.
네.
네, 그 정도로.
아하. 기가 막혀. 그 뭐에 옆에 있는 거 뭡니까?
이거는요, 아답터라 그래서 이렇게 뭐 큰 소리 나는 것도 이제 소리 줄여주고, 무전기 헤드셋이랑 무전기랑 연동돼가지고.
네. 아, 블루투스네요?
블루투스는 아니고요. <laughs> 블루투스는 안 됩니다. 그냥 잭이 있는데 지금 다 잭을 제거했어요.
네. 아, 가까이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네, 한 바퀴 돌려주십시오. 그럼 지금 제가 파츠 붙어 있는 거 이런 거 다 해서 가격은 한 대략 야시경 2300만 원,
야시경 빼고 한 500 정도,
500이요. 헬멧만 230이다.
240 정도 하고요.
네.
뭐 기자재 부수적인 것들 안 달린 것도 있는데 고급치면 장사하다 보니 어쩔 수가 없습니다.
고급침인데요? 네. 간단하게 뭐 그냥 이렇게 설명 좀 해주시고 남자의 세계 뭐 이런 거 접하면 좋다.
네.
뭐 재밌는 거 있지 않습니까?
뭐 고가 장비라서 뭐 접할 수는 없겠지만 일단 이것들보다 더 싼 것들도 많아요.
네.
뭐 장난감 같은 경우 뭐 이렇게 레플리카라고 하지만 이제 진짜 아닌 것들로 꾸미면 뭐 저렴하게 꾸밀 수 있어요.
네.
뭐 밤에 재밌게 놀 수도 있고, 뭐 사냥도 할 수도 있고.
사냐.
네, 멧돼지들 잡으러 가셔야죠 이제.
네. <laughs> 고맙습니다.
네.
뭐 간단하게 뭐 이렇게 구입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구입한 방법이요?
네.
저희 홈페이지 오시면 구입할 수 있습니다.
안 돼.
네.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지금 판매하는 수준은 뭐 거의 밀리터리 등급 단계라서 뭐 비싸지만 뭐 저렴한 것들은 그냥 단안짜리들은 한 300만 원부터 있어요.
네.
300만 원부터 해서 뭐 2천만 원 넘는 것까지.
아까 5만 원짜리도 있다고 안 했습니까?
그건 장난감 그냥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
장난. <laughs>
<laughs> 그냥 아무것도 안 보여요. 네. 그냥 더미라고 하죠. 더미.
네.
이런 것들은 뭐 2, 3만 원짜리도 있고. 이건 볼 수가 없으니까요. 실질적으로 보려면 기본적으로 제대로 보려면 200만 원 이상 투자하셔야 돼요.
와, 밤이 즐겁겠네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